네, 안녕하세요. 컴샵입니다. 네, 여기는 수원의 정자동의 한 오피스텔입니다. 에, 여기가 어떤 오피스텔이라면, 아, 저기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저기 보이죠? 저기? 어, 저기가 이제 스타필드, 요번에 생긴 스타필드인데, 제가 여기 왜 있냐, 여기 오피스텔, 아, 여기 왔어요. 좀 시끄럽겠다. 어, 요거 박스, 의문의 박스, 어, 요거 해가지고 거의 한 이 주 동안, 음, 정말로 고생을 한, 어, 고생을 해서 고생을 했어요. 고생을 했고, 요거 마무리는, 아, 저 주차장 가서 해야겠다. 자, 그래가지고, 네, 어제에 의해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모니터와 그래픽카드의 호환성 문제가 실제로 발생을 했습니다. 예. 저는 이천이십사 년 삼월 지금 현재 컴퓨터 부품 간의 호환성 문제는 처음 겪어봐요. 매우 당황스럽습니다. 전체 다섯 대가 다 그렇고요. 예. 그 모니터는 일단 엘지 모니터 이십칠 인치 이십칠 지엔, 이십칠 지엔 육백 맞나? 어. 아무튼 그거는 제가 이미지로 띄워드리겠습니다. 예, 그 모니터랑, 그리고 요거 갤럭시, 음, 갤럭시 일육삼공, 예, 이엑스 블랙, 요걸로 하면 화면이 멈추거나, 어, 그 영웅문 사 있죠? 예, 주식 프로그램 영웅문 사를 띄워놓게 되면 무조건 멈춰요. 예, 블루 스크린 발생하고, 뭐 그냥 화면이 꺼지기도 하고, 그리고 그 영웅문 사를 실행을 시키게 되면 멈춥니다. 예, 막 잘 되다가도 한 이십 분, 삼십 분 잘 되다가 멈춰버리고, 그리고 뭐 블루 스크린 발생하고 재부팅되고, 그게 이제 한 대만 그런 게 아니라 전체 다섯 대가 다 그래요. 그래가지고 제가 윈도우 십일도 설치해보고, 윈도우 십도 해보고, 램도 바꿔보고, 메인보드도 바꿔보고, 컴퓨터 전체 바꿔보고, 이거저거 진짜 다 했어요. 인터넷도 만져보고 다 해봤는데 결론적으로는 뭐다? 그래픽카드와 이 엘지 모니터의 호환성 문제. 근데 제 생각에는 모니터 문제는 아닌 것 같아요. 왜냐면 지금 현재는 미라클 투 일공오공 티아이 요 제품으로 했는데 다섯 대를 다 요렇게 바꿨습니다. 음, 지금 현재는 굉장히 잘 돼요. 아무 문제 없이. 예, 이 그래픽 카드만 문제가 있습니다. 이거는 그러면 뭐다? 그래픽 카드의 문제인 거죠. 예, 저는 그렇게밖에 결론을 도달을 못하겠습니다. 예, 결론을 짓지 않을 수 없습니다. 예.
그래픽카드가 불량이에요. 예, 불량이지 뭐. 왜냐면 계속 문제가 생기고 블루 스크린 뜨고 하니까. 예, 그래서 지금 이, 이 그래픽카드는 제가 다섯 장 지금 현재 가지고 있어요. 예. 아무튼 저는 억울합니다. 이 갤럭시 제품을 선택한 제가 잘못이겠죠? 음. 근데 이거 갤럭시에서 이거 환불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? 제가 그래서 갤럭시에 문의했는데 아무런 답변이 없더라고요. 예, 언젠간 답변 오겠죠? 예. 아무튼 저는 환불해줬으면 좋겠습니다. 아, 진짜 윈도우를 대당, 컴퓨터 대당 세 번씩 깔아보고, 어? 그 다음에 컴퓨터도 새 걸로 바꿔보고, 부품도 다 새 거 바꿔보고, 막, 저는 피해가 막심해요. 그 다섯 대 전체 그랬으니까, 아, 진짜 저는 너무 큰 타격을 입었습니다. 예. 그래서 이 호환성 문제는 실제로 있다. 예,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예, 잘 선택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저는 글쎄요, 갤럭시 제품 글쎄 잘 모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